오늘자 엠비엔 뉴스에서 트럼프와 비트코인 내용이 나왔습니다. 벌써 십만 조회수를 돌파를 했는데 이게 어떤 걸 의미하는지 비트코인 분석과 함께 영상 후반부까지 시청 바랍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텐엑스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입니다. 자, 먼저 매매 복기를 좀 해보면, 자, 정확하게 아래에서 올라왔던 이 추세선을 어제 말씀드린 이 자리 정확하게 찍고 이 고점까지 정확하게 도달 후 어느 정도 눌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에 먼저 말씀드리거든요. 이런 추세선을 빨리 그리는지 찾아내는지에 따라 이런 곳이 왔을 때 잡을 수 있습니다. 영상보다 텔레그램에 제가 먼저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고, 자, 이 구간에서도 이 추세선에서도 이곳이 뚫린다면 한 번 더 상승해주면서 숏 구간이 나올 것이다. 그 구간이 이 구간이었는데 역시나 상승해주면서 이 저항선과 이 추세에 정확하게 맞으면서 이 그림처럼 눌렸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도 제가 이 구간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지금 작은 이 삼각수렴을 이탈 후 애매한 자리다. 어제의 시가가 육십칠 점 육 케이였는데 지켜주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된다. 자, 눌린다면 육십육 점 칠 정도까지 눌리고 여기서 강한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정확하게 어제 아까 보여드렸던 이 육십육 점 칠 케이를 찍고 강력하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오늘은 숏 관점이 우세해 보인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곳에서 숏을 잡고 이 육십육 점 칠에서 익절하고 반등을 먹었다면 이 구간 다 드신 거거든요. 분명히 제 작도대로 해서 수익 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아래에서 올라오는 추세선을 이런 식으로 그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보통 이런 구간들 아래에서 긋거든요. 하지만 긋는 방법은 다 따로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타점들이 정확하게 나오는지, 이전부터 그어놨던 이런 라인들에서 정확하게 저항이 나오는지 제가 이런 곳에서 브리핑도 해드리고 실시간 대응을 해드립니다. 자, 저는 이 텔레그램을 뭐 많은 유튜버들처럼 오픈해놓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 브리핑이나 관점을 타 업체에서 가져다 쓰는 걸 봤거든요. 그런 것들도 그렇고 흔하게 오픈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찐 구독자분들만 열심히 해서 이번 불장에서 적어도 두 배, 세 배 정도 불리고 싶으신 분들만 제가 받고 있습니다. 이런 라인들의 가격대는 제가 텔레그램에는 다 이렇게 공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체크해 놓으시고 열심히 하실 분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냥 어중이 떠중이들은 받기 싫고요. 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이 공식 채널로 트송 입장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니까 경쟁 업체들을 거르기 위한, 찐 구독자들을 받기 위한 과정이니까 이곳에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지지 라인들 어떻게 하면 이렇게 정확하게 맞는지 이전부터 그어놨던 지지 라인들이거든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를 제가 이 텐엑스 지표에 올려놨습니다. 자, 보조 지표 좋습니다만 의존하지 마시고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꼭 이거 확인하셔야 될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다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런 곳에서 정확하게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능력이 되실 겁니다. 백 퍼센트라는 건 없지만 매우 매우 높은 확률이니까 꼭 확인하시기 바라면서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이 채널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이 타점이 너무 좋기 때문에 모두에게 공개해드리지 않고 찐 구독자분들에게만 오픈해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뚫렸을 때 차트적으로 숏 관점이 맞았지만 또 다른 근거는 나스닥의 선물도 이렇게 약세였습니다.
자, 중국과 한국, 일본 증시도 모두가 매수세가 약한 상황이었다. 자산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 그리고 제가 그어드리는 뭐 채널이나 추세, 호가창 모두 실시간으로 들여다보면서 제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육십육 점 칠 케이를 보고 있었던 이유도 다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죠? 하루에 문의가 많이 오다 보니까 제가 하루에 한 열 분 정도만 받고 있습니다. 자, 원하시는 분들은 문의 남겨주시기 바라고, 자, 어제 제가 다른 유튜버들을 좀 비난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던데, 비난하고 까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그 채널들을 못 봤나 봐요. 정말 말도 안 되게 정답인 양 시청자들을 현혹하고 거의 우롱 수준이거든요. 그건 못 보신 것 같은데 보셨으면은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저는 제 시청자들을 위해서, 이 깨우쳐주기 위해서 말씀드린 거니까 뭐 판단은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투자의 대가 이 찰리 멍거는 이 칠십팔 년부터 워렌 버핏의 투자 파트너이자 절친으로 활약을 했습니다. 이 한 대담회에서 뭐라 그랬냐면, 절대 이 결론에 베팅하지 마라. 시장을 위아래 둘 다 열어놓고 흐름을 타야 된다 라고 이 투자의 대가가 조언했습니다. 자, 한 가지만 고집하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장기적인 관점은 있을 수 있죠. 뭐 누차 얘기했지만 저는 백오십 개까지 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실 것이고, 단기적으로 스윙 관점들은 위아래를 다 열어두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자, 제가 텔레그램에는 이렇게 전략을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이 유튜브에서는 큰 그림 그리고 시나리오를 설명해 드린 거니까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서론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트럼프와 비트코인 뉴스, 자, 이전 영상에서도 다뤘습니다. 자, 기관들은 준비를 다 했고 미디어를 통해서 비트코인 당선을 부추기고 있다. 즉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이라는 어떤 지금 포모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기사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트럼프 당선 유력, 그래서 비트코인이 상승 중이다. 그죠? 자, 여러분, 근데 과연 이 트럼프의 암호화폐 관심도는 진짜일까? 우리가 냉정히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자, 트럼프의 이 World Liberty Financial 이 사이트 모금 현황인데, 자, 이번 주에 겨우 지금 십 퍼센트 정도도 달성을 못했습니다. 이 정도 속도라면 대선까지 절반도 못 채우거든요. 자, 여러분, 이게 뭐겠습니까? 이상하죠? 이쯤 되면 트럼프 당선이 암호화폐에 과연 호재일까? 이미 이 트럼프는 비트코인의 out of 안중일 수도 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기관들에서 재료로밖에 사용이 되고 있지 않다. 자, 다만 트럼프가 되면은 뭐 바이든에 비해서 규제에서 좀 자유로워진다는 점, 이런 건 있겠죠. 하지만 뭐 비트코인의 강국, 전략적 자산, 지금 이런 거는 out of 안중이다. 너무 이 트럼프의 당선에 목매고 당선됐으니 불장이다 라는 편향적인 해석은 하지 말라 말씀드리는 겁니다. 개미처럼 행동하지 말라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모두가 생각하고 있는 건 반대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트럼프가 당선되죠. 쭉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가 매도 타이밍입니다. 이거는 정말 경험상 백 퍼센트입니다. 자, 그쯤 가서 제가 한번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입니다. 바로 이 이천이십사 비트코인 컨퍼런스로 트럼프 지지율이 올라가면서 비트코인 상승한다는 분석가 유튜버들이 엄청나게 떠들어댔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상승하자마자 바로 내려 꽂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뉴스나 찌라시들은 보는 게 안 되고 매도할 타이밍이다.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수를 못했다면 숏 잡을 타이밍이다. 그리고 금리 이슈를 좀 살펴보면 어제 이 소매 판매 호조로 미 경기가 예상외로 지금 너무 강하다. 이게 지금 이 금리에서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뜻은 뭐겠습니까?
금리 인하의 명분이 사라지고 있는 것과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경기는 좋은데 굳이 이 금리를 내려서 인플레이션을 조장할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이 정도 레벨이면 금리 인하는 이제 직접적인 호재는 아닙니다. 이해되십니까? 내년까지 확실히 금리를 내린다는 게 뭔가 이 연준의 입에서, 파월의 입에서 정해져야 가격에 반영이 되겠지만 지금 이런 데이터들은 금리 인하를 할 이유가 없어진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 그리고 어제 이야기했듯이 비트코인의 성격은 십칠 년도, 이십 년도 불장 때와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죠? 당시 비트의 시총은 굉장히 낮았고 지금 시총은 거의 페이스북과 맞먹는다. 자, 지금 여기서 두세 배가 오르기 위해서는 이전에 유입된 자금의 거의 두 배가 필요합니다. 자, 지금 그릇이 이렇게 커지고 있는데 이 물이 넘쳐 흐르기 위해서는 더욱더 많은 물이 필요한 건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래서 지금 유동성이 풀리고 유동성 사이클이 시작됐다고 해도 십칠 년도 때처럼 엄청난 드라마틱한 급등은 나오지 않는다. 그러니까 천천히 가더라도 급등하면서 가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추세를 보면서 팔 땐 팔고 살 땐 사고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에서는 충분히 수익을 내면서 가자 이 말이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잘 들으셔야 되는데 장이 굉장히 어지럽고 언제 상승하는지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인터넷도 전 세계 상용화까지 이십 년이란 세월이 걸렸습니다. 비트코인의 사용 추이가 인터넷보다 훨씬 빠릅니다. 지금 이 초록색이 인터넷이고 이 주황색이 암호화폐입니다. 근데 속도는 어떻습니까? 훨씬 더 가팔랐다가 잠깐 주춤하기도 했지만 다시 급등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그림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도 너무나도 저점이라고 생각이 들고, 자, 지금은 장기적인 관점 말씀드리는 겁니다. 미국, 유럽 이런 선진국들이 etf나 이 제도를 마련을 하고 길을 닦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근데 비트코인이 십 케이 간다, 삼십 케이 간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큰 그림을 모르고 하는 소리인지 아직까지 하락을 외치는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비트코인을 저점 매수를 못해서 배 아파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제이피 모건처럼요. 그죠? 근데 이 사람도 하락 외치면서 하락장 왔을 때 결국엔 뒤에서 다 매수합니다. 재밌죠, 여러분들? 비트코인은 신이다. 자, 그리고 먼저 이 금 소식을 빼먹을 수 없습니다. 중국이 해외 투자에 세금을 부과한다는 소식에도 그래도 금 가격은 지금 신고점을 또 갱신을 했습니다. 여전히 이 시장에는 유동성이 살아있다. 규제한다, 규제한다 해도 걷잡을 수 없습니다. 한번 상승을 시작하면. 지금 이런 그림이 곧 나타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도. 주식이나 비트코인도 이 금에 포모가 생긴 것 뿐이지 결국에는 비트코인도 큰 상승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자, 지금 여러 번 이렇게 하락을 맞아왔잖아요. 근데 지금의 이 채널 상단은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 자, 만약에 떨어질 거였으면 이런 고점을 높여주는 그림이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절단됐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 저점을 여기서 한번 깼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떨어지거나 아니면 여기서 절단 나서 아래로 흐르거나 이렇게 됐어야 되는데, 그러면 아직까지 이 채널 추세에서 벗어나지 못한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부터 뭔가 바뀐 느낌이다. 그리고 늘 이 채널의 상단에 왔을 때는 꼬리를 달면서 하락이 나왔으나 지금 꼬리를 달았지만 계속해서 말아 올려주고 있다. 역시나 최근 고점을 돌파를 해야 추가적인 상승을 또 기대해 볼 수 있고, 여기서 뭐 삼각수렴을 크게 그리던 아니면 돌파 형태를 만들어서 뚫고 올라가던 아니면 삼각수렴을 그리다가 한번 페이크를 주고 말아 올리던 뭔가 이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나올 것 같거든요. 하락한다기보다는 지금 이런 라인들을 정확하게 짚고 상승해줬기 때문에 뭔가 그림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좀 되고, 자, 실시간 브리핑이나 뭐 작도 같은 것들은 제가 텔레그램에서 계속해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가격까지 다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지지 저항선들, 추세 라인들 정확하게 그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추가적인 브리핑은 이 텔레그램에서 진행 계속 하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까지 부탁드리고요. 양질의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텐엑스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이었습니다.